안녕하세요, 민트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어, 여기 어, 피코님과 나루토님 저 이렇게 셋이서 있잖아요.
어! 나루토. 저 나루토요. 아까 전에 계속 찍고 있었잖아요. 나가, 나갔어요. 나갔어요.
할 거예요.
건축 일, 이, 삼 등 뽑는 거요.
근데 건축이에요.
지금 저는 노래할게요.
근데 건축은 제가 일 등이죠.
잠깐만요. 저 세팅할게요.
네, 그리고 저 있잖아요. 가끔씩, 저 가끔씩 나갔다가 음악
건축은 제가 일 등이에요.
심사는 누가 하는 거요?
틀고 막 그럴 거예요.
심사는 누가 하는 거요?
저, 저는 일단 개구리처럼 볼게요.
자, 승자는 이분이 내주실 겁니다.
근데요, 서바이벌은 아니고,
자, 이분이 누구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하지 마요.
네, 초코님이에요, 초코님.
이분은 누구인 민트 초코님입니다.
민트 초코님이고요. 대신 휴대폰을 뺏겼어요, 지금 피코님한테.
피코님, 나쁘셨다.
맞죠? 일단, 일단은 피코님이랑,
아이,
네.
피코님이랑 저랑 협동하고요. 님은, 네, 님은 저랑까 저희들 둘이 같이 할게요.
저 혼자 할게요.
네.
그 대신에, 그 대신에 무, 거기서 아이디어는 빼야 됩니다.
빨리 와라고. 네. 네?
네? 그게 뭔 말이에요?
뭔 말이죠?
아이디어 조금은 빼야 됩니다. 저 혼자 하니까.
아, 네. 네, 알겠어요. 일단은, 일단은 스폰 지역에서 만납시다, 여러분.
저는 역시
아, 스폰 지역 만들었어요. 저기, 여기가 나중에 그 대진표거든요. 여기서 나중에 쓰면 돼요. 이렇게 일 등이면 일 등, 이 등이면 여기, 삼 등이면 여기.
네, 그리고, 그리고 상점 주인은 제가, 아니, 제가 상점 주인을 하겠습니다.
상점 만들어줄게요, 여기.
제가 상점 하겠습니다.
아니, 제, 제가 운영자니까.
아, 상점 필요 없잖아요.
아, 그렇네.
그래.
자, 일단은 선 가릅시다. 여기를 기준으로 합니다.
네.
나중에 알려줄게요.
근데 저 갑자기 배터리가 줄어들고 난리치는데요.
이렇게 선입니다. 이렇게 여기는, 여기 왼쪽은 저희 팀, 오른쪽은 민트님.
아니, 저는 일단 평가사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일단은요, 자기가 지을 수 있는 거 많이 지어봅시다.
님들, 그리고 전 나갔다 올게요. 어차피 저는 평가사니까.
네. 아니, 아니, 그, 나중에 그, 그, 그 배터리
평가. 자, 민트초코님과,
네.
충전하고 있어요.
민트초코님과 이제 나루토님이,
아, 민트초코님이랑 피코님이랑, 아, 민트님이랑 그거 같이 대결하고 저는 심사하고요. 저는 일단 나갔다가 다시 오겠습니다.
민트, 민트초코님도 이제 좀 방송을 보면서 그 할 거예요.
왜냐면 저는, 네.
네.
그리고 저는 일단 나갔다가 다시 오겠습니다. 왜냐면 배터리 때문이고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방송 일단 켜놓? 켜놓을게요. 켜놓을게요.
비비읍,
바이바이. 맞죠?
켜놓을게요. 일단은 저는.
비비읍,
바이바이. 바이.
일단 저는 켜놓고,
현아 비읍 비읍.
아, 이런.
현이라뇨? 그건 제 친구 이름인지. 진짜 제 친구, 제 친구 이름에 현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일단 저는 켜놓고 음악이나 틀고 있을게요.
님 브금 바꿔주세요.
브금이요?
네, 신나는.
브금이 너무 평화로운 것 같다.
미친 부, 브금으로 할게요.
이걸로요?
네, 그래.
아니요?
아, 아이스크림.
약간 무서운 브금으로 할게요. 무서운 브금.
아, 신나는 거예요, 신나는 거.
신나는 거요?
신나는 거.
네.
잠깐만요. 제가 신나는 게 여기 있었는데.
신나는 브금 틉니다.
어, 이거요.
그 틀지 마세요. 제가 틀게요.
이 브금으로 합시다, 그냥. 멋지네요.
<laughs> 이게 더 멋지지 않아요?
예. 같이 시작합시다. 누구죠?
클라이밍! 미쳤다.
이러라는데? 하지마! 그냥 열어놔라!
아!
열어놔!
아!
아니, 어차피 휴대폰 없다, 지금.
아!
나 엄마 음식인데? 왜 하지마!
아!
선생님, 아니, 이모! 비어있어요, 지금.
올라가.
괜찮다.
올라가.
아, 그냥 가만히 있는데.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문 열어, 하지 마.
근데 저절로 다 쳐요, 얘네.
네.
저리 가게라. 야.
갑시다.
님 브금 끌까요? 노래.
네, 님은 끄세요. 저, 제가 틀게요.
님들 죄송한데요. 지금 어머니들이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가지고요. 양해 부탁드리고요. 민트님 양해 부탁드린다고 말해주세요.
네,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금 어머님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저희는 미성년자가 아니에요.
네.
참고로.
문 닫고 싶은데. 문 열어라고요. 잠깐만요. 이만큼, 이만큼.
<laughs> 이 집은 망쳤습니다. 여기다 새로운 집.
이 집은 정말 좋아요. 자, 서로 복이 없습니다.
저 일단 끌게요.
아, 저 아이디어 내가 예전에, 예전에 건축 대결했을 때 했던 아이디어인데, 맞죠?
제가 원래 했었는데 님이 뺏긴 거잖아.
그런가?
그래요.
아, 저 아이디어 내가 했었는데.
모기다.
어?
모기.
아, 그냥 놔둬, 작용.
나는 오피스텔처럼 지을 거야. 바라바라바라바라.
이거 다 지으면 저한테 이야기해주세요.
음,
근데 자기가 지을 수 있는 만큼 짓는 거예요.
저희 지금 한 개 망쳤어요.
그러면 제가 시간을 잴게요.
종료 시간 오십 분이요.
지금 열 시 사 분이죠?
님은 심사위원이고요. 제가 운영자입니다.
아, 지금 열 시 사 분이죠?
제가 운영자예요.
입 다물고 있어요. 저 심사예요.
님은 심사위원.
그러니까
제가 운영자.
그러면 지금 끝내기로 합시다.
내가 서버 많이 하지.
그럼 저, 제가 심사해놓으니까 제가 심, 그거 시간 하잖아요. 그럼 지금 끝냅시다.
알았다.
끝남? 끝남?
좀 이따 불러리 나 좀 이따.
어, 네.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심사위원. 내가 들어가도 계속하면 그건 탈락이디에. 알았지? 나 들어가고 있어.
음.
아, 근데 다 안 지었는데.
정준호가 자꾸 나대죠.
어? 저 여기밖에 못 지었는데.
나 빨리 갈게. 정준호님 탈락.
오케이.
탈락 아닙니다. 님들 그냥 우리 송중기 합시다.
어, 그래. 이거 재미없다.
싫어요. 난 재밌는데.
님 생존하라고 해요.
네. 딴 거 신난 거 틀까요?
안 그러면 우리 탈출맵을 그거 깔아서 합시다.
오키도키.
하하, 난 폰을 언제.
이거 조금 신나긴 한데, 어, 잘못 틀었다. 이거다.
어, 죄다 노래를 다 깔아놨네.
어. 노래란 노래는 거의 다 깔아놔.
그럼 제가 지금 탈출맵 찾고 있으니까.
말 거야, 지금 오빠.
서버다. 나도 이렇게, 나도 이 서버 처음.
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
이 서버 이름 뭔데?
몰라.
뭔데?
몰라 써버려. 진짜가 이름을 몰라 써버려.
반드시 어떻게 엄마 어떻게 한 건지 알겠어야
근데 어떻게 찾았는데?
님들 영어로 돼 있습니다.
되는지
아, 네이버 꺼졌네. 노래 좀 꺼주세요.
응, 방송 껐다니.
이거 고호 고, 브금입니다.
노래 좀, 아, 지금 좀 꺼주세요.
못 가요.
꺼.
나 노래 제가 깔아놔가지고 다 외웠네.
이거 어디로 가?
어드민.
어떻게 가?
이거 어드민 해킹 해볼까?
어떻게 가는데, 이거?
이거 저거.
밑으로, 아니, 다시 어디로?
아, 어, 가공이다. 이거 어떡해. 뭐, 어떻게 하려고.
어떻게 바꿔 걸었어?
<laughs> 아, 이거 사는 거 있을걸?
뭔가? 좋아, 내가 먹을래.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죠.